매칭 포인트가 뭐예요?
네, 이번 매칭 포인트는 예능감!
네.
바로 끼! 최강자를 가릴 건데요. 매칭으로 붙을 멤버의 그룹은 삼촌이 좋아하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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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미스터 츄 입술 위에 바로 에이핑크입니다. 저는 오늘 보미양입니다.
아, 저는 남주 언니를 밀어봅니다.
잠시만요. 끼하면 보미, 보미하면 끼죠. 이번 건 뭐 제가 거의 이긴 거나 다름없을 것 같아요.
아니요, 남주 언니 완전 끼 덩어리예요. 완전 끼로 똘똘 뭉쳐있어요.
덩어리요? 덩어리요?
네.
Can something crazy?
네.
지난번에 태인 오빠가 에이핑크 숙소에 방문했을 때 어색어색 열매를 확 깬 것도 우리 남주 언니였다고요.
네네.
그리고 무의식 중에도 리액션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보였다고요.
보미는 근데 뭐 두말할 것도 없죠. 기타 실력을 선보인 보미. 이날 그 실검 장악했던 거 다 알죠?
아, 죄송해요. 지금 이 시간만큼 솔직히 이쁠게요. 만나러 안녕 굿바이.
야, 집어쳐! 그리고 보미 씨는요, 에이핑크의 공식 에너지 전도사입니다. 타고난 유쾌함으로 멤버들이 지쳐있을 때 멤버들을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노래방 보미, 음주 보미, 여러 가지 예능감과 관련된 검증 자료가 있다고요.
이런 게 바로 재미. 남주 let's go. 남주 받았다. 오늘 괜찮아. Everybody say come. Go. 커피 커피 까까.
아, 남주 언니도 진짜 끼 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 확실히 보미 언니한테는 안 되겠네요.
오늘 분위기 좋은데요? 어떤 노래 듣고 올까요?
네, 보미 언니의 예능감에 밀린 남주 언니가 정말 귀엽고 깜찍하게 등장하는 에이핑크의 미스터 츄 준비되어 있고요.
네, 보미 씨 파트가 정말 사랑스러운 에이핑크의 시크릿 가든 두 곡 만나보고 오죠. 그럼 신재뮤직 스타트!
신재 뮤직.
한 번 보면 두 번 더 보고 싶어. 두 번 세 번 보면 너를 더 안고 싶어. 너와 커플링 커플링 손에 끼고서 함께 이 길을 걷고 싶어. 난 매일매일 봐도 난 더 좋아져. 두 번 세 번 나의 볼을 꼬집어봐도 마치 dreaming dreaming 꿈을 꾸는 듯 생각만 해도 난 미소가.
Falling, falling for your love. Hey you, 입술 위에 춤 Every day with you. 널 보면 내 눈이 감겨. 몰래 살짝 다가와 더 키스해줄래. 내 꿈결 같은 넌 나만의 Mr. Chu. 부드러운 감촉 잊을 수 없어. 화끈거리는 내 얼굴 빨개지는 걸. It's so lovely, lovely. 사랑스러워. 난 네가 자꾸만 좋아져. Mr. Chu, 입술 위에 춤 달콤하게 춤 온몸에 난 힘이 풀려. 내 맘 흔들흔들어 날 흔들어놔요. I'm falling, falling for your love. Hey you, 입술 위에 춤 Every day with you. 널 보면 내 눈이 감겨. 몰래 살짝 다가와 더 키스해줄래. 내 꿈결 같은 넌 나만의 내 소원을 들어줘요. 영원한 사랑 이뤄주게. 짜릿짜릿한 느낌 절대만 변하지 않기. 평생 나만 바라봐줘 baby. Mr. Chu, 입술 위에 춤 달콤하게 춤 온몸에 난 힘이 풀려. 내 맘 흔들흔들어 날 흔들어놔요. I'm falling, falling for your love. Hey you, 입술 위에 춤 Every day with you. 널 보면 내 눈이 감겨. 몰래 살짝 다가와 해줄래. 내 꿈결 같은 넌 나만의 Mr. Chu. 코끝이 간지러워 내 곁에만 있으면 눈이 감겨와 나른해져와 잠이 들 것만 같아. 살며시 널 안아볼까 자스민 향이 가득한 두근거리는 마음이 들려와. 어쩌면 너와 나 꿈꾸던 이 시간을 나만 아는 비밀스런 문을 열어 초대할게. Yeah. 닫혀있던 내 맘 꼭 열어준 너를 위해 너만 아는 나의 정원. Yeah. 둘만 아는 비밀스런 고백들을 속삭여줘. Yeah. 아무도 모를 우리 둘만의 이야기. 문이 열리면 사랑이 시작되는 곳. 손을 잡고 걸어볼까. 자스민 향이 가득한 부끄러운 내 얼굴에 다가와 어느새 네 입술 내 볼에 달콤하게 나만 아는 비밀스런 문을 열어 초대할게. Yeah. 닫혀있던 내 맘 꼭 열어준 너를 위해 너만 아는 나의 정원. Yeah. 둘만 아는 비밀스런 고백들을 속삭여줘. Yeah. 아무도 모를 우리 둘만의 이야기. 문이 열리면 사랑이 시작되는 곳. 가끔은 불안하지만 지금처럼 널 믿을래. 영원히 내 곁에서 함께해줘. 이곳에서 my love. 나만 아는 비밀스런 문을 열어 초대할게. 닫혀있던 내 맘 꼭 열어준 너를 위해 너만 아는 나의 정원. Yeah. 둘만 아는 비밀스런 고백들을 속삭여줘. Yeah. 아무도 모를 우리 둘만의 이야기. 문이 열리면 사랑이 시작되는 곳. 지금 이 순간 눈부신 하루와 함께.